안녕하세요. 장우석 작가 심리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30살에 결혼해서 41살까지 11년의 결혼 생활을 보내고 돌싱이 된 이후에 저의 연애 생활에 대해서 좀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결혼 생활 11년 동안은 정말 지고지순한 사랑을 가지고 한 여자를 사랑했고 가정에 충실하면서 신앙과 가정과 그리고 교회, 직장 이런 범위 내에서 아주 충실하게 살아왔었던 11년간의 삶이었고, 아내 건강이 허락하지 않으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갖고 있음으로 인해서 결국은 점점 멀어지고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서 혼자 되었던 시기가 있었고요. 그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회복의 과정을 갈 수가 있었고, 41살 이후로 혼자 된 인생, 돌싱의 삶을 새롭게 살아가면서 그것을 통해서 제가 누려보지 못했던 연애에 대해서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자유주의 연애를 하는 사람은 아니었는데, 연애를 만날 때, 한 사람을 만날 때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에게 올인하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그 사람과 인연을 이어가려고 했는데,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고, 제가 만났던 많은 사람들 중에 잠시 지나갔던 사람들도 있었고, 또 진지한 만남을 가지고 나아갔지만 이렇게 일시적인 그런 사랑도 있었고, 또 그런 과정 속에서 또 1년, 2년, 3년씩 이제 연애했던 그런 시간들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든 간에 충실하게 만남을 가졌고, 또 이렇게 강남에 사는 여성도 만나봤고, 또 충북에 사는 여성도 만나봤고, 또 서울에나 수원 쪽에 사는 여성도 만나면서 또 다양한 인생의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사람은 30대, 40대 때 불꽃같이 타오르는 시기이기 때문에 누군가 여성, 이성에 대한 욕구가 가장 강할 때며 어떤 사람을 짝을 찾기 위해서 끊임없이 쫓아다니고 끊임없이 에너지를 발산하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30, 40대가 절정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도 그때 불타는 마음으로 많은 여성들을 만나게 됐고, 한 번에 한 여성을 만나게 되면서 최선을 다해서 그 여성과의 교류와 나눔과 마음을 나누고 또 물질을 나누고 시간과 에너지를 나누면서 귀한 추억들을 쌓아갔습니다. 어떤 강남의 여성은 여행을 좋아하고 춤을 좋아하고 또 삶의 즐거움을 나누는 그런 관계로서의 교제를 했었고 유의적인 사랑을 했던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기 충북에 내려가서 만났던 여자친구는 굉장히 신앙적인 여정과 굉장히 진지한 연애를 원했던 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강아지들을 키우는 걸 좋아했고 또 시골이라는 환경 속에서 자연 속에서 살면서 소박하게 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또 여성하고 또 귀한 시간들을 보내면서 추억을 쌓아갔고, 제가 팔이 이렇게 부러져 가지고 여기에 수술을 했는데 그 시간에도 기다려주면서 같이 병간호를 해줬던 좋은 또 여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또 있었고, 또 가족관계가 복잡해지면서 결국은 결혼으로까지 이어지진 않았지만 또 이별을 맛보고 다시 저는 서울에 오게 되었고, 또 어느 와중에 또 다른 여성을 또 만나게 되면서 또 찰나의 기쁨의 순간을 누리는 그런 여성을 만나서 또 추억을 쌓아가고 또 취미도 같이 하고 이랬던 시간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여자를 만나고 헤어지고 만남과 이별을 통해서 성장해 나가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마음의 고통도 있었고 그것을 통해서 성장하는 계기도 됐었고, 또 그 여성에 대한 이해와 사랑을 가질 수 있는, 여성들에게 필요한 거는 배려와 관심과 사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남자들은 인정받고 싶고 관심받고 싶고 또 자신의 존재를 이렇게 알아주는 여성들을 좋아하잖아요. 여성들도 사랑을 해주고 보살펴주고 배려해주는 그런 남자를 좋아하듯이 서로 그런 여성과 남성에 대한 이해를 가질 수 있었고, 또 라틴 댄스라는 취미를 통해서 많은 여성들과 춤을 추면서 여성들의 심리를 알 수 있었고, 또 짧은 시간 동안 사람을 파악하는 법, 제가 정신건강의학과 병원의 폐쇄보호병동에 일을 하면서 많은 다양한 사람들을 접하면서 인간의 성격과 기질과 심리에 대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춤을 추면서도 짧은 시간 내에 사람의 인상과 성격과 그런 성향들을 파악할 수 있는 법을 배우게 됐고, 그러면서도 여성들을 만나면서 이렇게 이해도 하고, 이런 여성의 가정의 배경, 이런 성격이 형성된 이유, 그리고 인간관계에서도 저하고 어떻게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것들을 나누고, 또 어떤 것들은 또 싫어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하지 않고 이러면서 연애에 대해서 배워나가고 여성에 대해서 배워나가고 이해를 했던 것 같습니다.
남자는 영원히 여자를 모르고 여자는 영원히 남자를 모른다고는 하지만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공통적인 사람으로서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마음속에 원하고 바라는 것들을 채워주고 조금씩 채워주면서 서로의 공통분모를 같이 해나갈 수 있는 관계가 좋은 관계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나와 너의 개인적인 영역까지도 이렇게 하나로 일치돼 가지고 밀착이 됐을 때는 병리적으로 힘들어지고 서로에 대한 집착과 애착으로 괴로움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서로의 개인 영역을 존중해 주되 공통적인 부분을 가지고 교제해 나가는 것에 대한 그런 마음가짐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여성들을 겪으면서 이렇게 인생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됐고 또 추억을 쌓게 됐고 고통스러웠으면 경험이고 좋았으면 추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험과 추억들을 많이 쌓으면서 인간에 대한 이해와 사랑을 가지게 됐고 그 아픈 가운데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좋은 이성이 어떤 이성이냐? 저는 그렇게 얘기하자면 일단은 가치관의 부분이 비슷하고 인생을 바라보는 시야가 비슷하고 추구하는 삶의 방향과 그리고 마음이 통하고 그리고 서로의 있으면 함께 있으면 편안하고 뭔가 불편하거나 무리수를 주거나 부담을 주지 않는 그런 친구같이 편안한 관계를 바라게 됐습니다. 젊었을 때는 불타오르는 뜨거운 사랑과 육체의 욕망을 쫓아서 살아갔던 적도 있지만 점점 갈수록 친구같이 편안하고 밥을 먹을 때도 편안하고 차를 한잔 먹을 때도 기분 좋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친구 같은 그런 관계가 참 점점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저 주변에는 지금은 이제 연애를 하지 않고 살아간 지 한 2, 3년이 됐지만 여사친들이 몇 명 있어서 가끔씩 밥을 먹거나 차를 마시면서 여사친들하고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물론 남자 사람 친구도 주변에 있습니다. 또 그런 친구들하고도 밥도 먹고 저는 남녀를 가리지 않고 이렇게 편안하게 지금은 애인을 만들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이와 자신의 상황에 맞춰서 열정적인 뜨거운 사랑을 해보기도 하고 은은한 친구 같은 사랑을 해보기도 하면서 어떤 것이 자기의 삶의 스타일과 성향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사랑인지를 배워나가고 어떻게 보면 오래가는 사랑은 불타오르는 사랑이라기보다는 은은하게 그 사람을 배려하고 소통하면서 삶을 공유해 나갈 수 있는 편안한 관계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그 연애가 있듯이 저도 이런 연애 과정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됐고 또 나이별대로 만나게 되는 편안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여자 사람을 만나든 남자 사람을 만나든 편안한 관계 속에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자기 인생을 윤택하게 하면서 소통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기를 늘 응원하겠습니다. 저의 연애의 경험을 좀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도 모두 행복하시고 순간순간을 감사하고 이 순간이 모여서 인생 전체가 됩니다. 오늘 이 시간도 행복하시고 귀한 나날 되십시오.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우석 작가 심리상담사였습니다.